이게 이 개월, 삼 개월에도 힌트가 될 수는 있네요?
약간 힌트가 될 수 있는 거죠. 호산아 이렇게 부르면은 쳐다봐야 되는 거죠. 근데 약간 나중에 자폐로 진단되는 아이들을 보면은 호산아 그러고 불렀는데도 쳐다보지 않고 자기 할 일만 계속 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엄마들이 우리 애가 귀가 잘 안 들리나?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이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포인팅 하는 거거든요. 자기가 원하는 것을 이렇게 가르치는 거. 정상적인 아이는 엄마를 쳐다보고 그 물건도 쳐다보면서 포인팅을 하거든요. 그래서 시선으로 말을 하는데, 근데 이제 자폐가 있는 친구들은 자동차를 꺼내달라고 시선 표현을 못하면서 엄마 손을 가져와서 바퀴만 돌려요. 오늘은 자폐 조기 발견하는 거에 대해서 준비를 해봤는데요. 우선 자폐가 무엇이냐에 대해서 궁금한 점들이 있으실 텐데 두 가지 특징이 있어요. 첫 번째는 어떤 상호작용이나 의사소통에 문제가 있는 경우, 사람 간의 그런 상호작용, 그리고 어떤 말이나 대화의 의사소통의 문제, 이런 것들을 보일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행동 문제가 있어요. 어떤 특정한 행동만 좋아한다든지, 상동 행동, 같은 행동을 계속 반복을 한다든지, 어떤 독특한 행동들을 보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자폐라고 할 수 있는데 범위가 굉장히 넓어요. 어떤 친구들은 어떤 증상을 갖고 있고 뭐 이런 증상은 없고, 그 심한 아이, 약하게 있는 아이, 좀 애매하게 있는 아이까지 스펙트럼이 다양하다 보니까 이거를 요즘에는 자폐라고 하지 않고 자폐 스펙트럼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에이에스티. 그래서 딱 특정지어서 자폐라고는 못하고 그 안에 중증 자폐라든지 뭐 아스퍼거까지 다 들어가 있는 그런 거를 어, 자폐 스펙트럼이라고 하게 됩니다. 근데 사실 이 자폐 진단이 상당히 많이 늘고 있어요. 대략 서른여섯 명 중에 한 명 또는 백 명 중에 한 명 있다고 어, 되어 있고, 이제 한국 데이터는 한 이 점 육 퍼센트, 그러니까 오십 명 중에 한 명 넘게 있는 거죠. 그럼 상당히 많은 거거든요. 또 자폐에 대해서 준비한 이유는 이게 상당히 조기에 발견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늦게 발견을 하면 아이가 나중에 커서도 그런 언어 기능이라든지 그런 사회적인 기능을 어, 수행하지 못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서 조기에 발견해서 조기에 치료하는 것이 예후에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들이 밝혀지기 시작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조기에 자폐를 발견할 수 있을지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사실 엄마들이 가장 걱정을, 엄마들이 걱정을 유발하는 거는 언어 발달 지연이에요. 말이 다른 애들에 비해서 느린 것 같다, 이렇게 걱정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말이 느린 모든 아이가 자폐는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진짜 단순히 말이 느린 걸 수도 있고, 실제로 표현성 언어장애라고 해서 말귀를 다 알아듣고 상호작용도 다 잘 하는데 말만 못하는 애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친구들은 세돌 때까지 말을 거의 못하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그런 친구들은 나중에 다 정상적으로 말을 하게 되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말을 못하는 모든 아이들이 자폐는 아니다 라는 거를 조금 알고 계셔야 되고, 이제 어, 개월수대로 관찰을 하셔야 될 것을 말씀드리자면, 일단 아기가 태어나서 한 달째는 이제 거의 다른 아이들하고 거의 차이가 없고요. 두 달째부터 아이가 눈 맞춤을 할 수가 있어요. 어떤 물건에 주먹을 할 수가 있다. 주먹. 그래서 엄마 얼굴이 앞에 있으면 엄마를 이렇게 쳐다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만 이 개월 지나면서 어떤 물체를 보여줬을 때 그걸 이렇게 쳐다보고 약간 따라 볼 수 있어요. 근데 나중에 자폐로 진단된 아이들을 살펴보게 되면 그런 눈 맞춤이 어릴 때부터 제대로 안 되는 경우, 사람의 눈을 잘 쳐다보지 않고 다른 친구들보다 조금 눈 맞춤이 덜하다, 이런 것들이 조금 자폐의 신호가 될 수 있겠고요.
이게 이 개월, 삼 개월에도 힌트가 될 수 있네요?
약간 힌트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 정상적인 이 개월 아이들은 엄마랑 눈 맞춤이 돼요. 근데 그게 안 되는 거는 조금 이상한 거죠. 근데 이제 그때는 워낙 어리기 때문에 눈 자체에 다른 이상이 없는지, 눈에 뭐 선천성 백내장 같은 게 있진 않은지, 뭐 눈에 구조적인 문제가 있진 않은지 그런 것들을 살펴야 되고, 그런 것들이 전혀 없는데 애가 계속 눈 맞춤이 되지 않는다. 그러면 그게 이제 좋은 신호는 아닌 거죠. 그리고 이제 삼 개월이 되면 애기가 미소를 짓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사회적 미소라고 하거든요. 사회적 미소라는 거는 특별히 어, 옆에서 웃겨주지 않아도 그냥 엄마 얼굴만 봐도 기분이 좋아서 웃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람의 얼굴을 보고 웃는다든지 그런 것들이 삼 개월 때부터 있게 돼요. 보통 엄마가 애를 보고 웃으면 아이도 따라 웃거든요. 그게 사회적 미소인데 아이를 보고 웃었는데 애는 전혀 반응이 없어요. 그러면은 그것도 약간 안 좋은 신호가 될 수가 있습니다. 육 개월이 되면 호명 반응이 있거든요. 이름을 불렀을 때 쳐다보는 거. 빠르면 육 개월, 늦어도 십이 개월에는 보여야 돼요. 예를 들면 이제 호산이라는 아이가 있었어요. 그럼 호산아 이렇게 부르면은 쳐다봐야 되는 거죠. 근데 약간 나중에 자폐로 진단된 아이들을 보면은 호산아 그러고 불렀는데도 쳐다보지 않고 자기 할 일만 계속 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엄마들이 우리 애가 귀가 잘 안 들리나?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이제 팔 개월 때는 미러링이라는 걸 하거든요. 미러링이라는 거는 어떤 다른 사람을 보고 따라하는 행동이에요. 뭐 곤지곤지 아니면 뭐 박수 이런 거를 이제 가르쳐 주잖아요. 그럼 애기가 따라할 수 있어요. 근데 애가 돌이 됐는데도 엄마가 여러 번 요거를 했는데도 하나도 따라하지 않는다. 미러링을 못하는 아이는 그런 게 조금 자폐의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포인팅 하는 거거든요. 어, 십사에서 십육 개월에 가장 활발하게 이제 포인팅을 하게 되는데, 자기가 원하는 것을 이렇게 가르치는 거. 반드시 요건 아니어도 돼요. 그냥 이렇게 해도 돼요. 예쁜 자동차를 봤을 때 막 말은 못해도 이렇게 응, 응 하면서 저걸 가리키는 거죠. 저걸 원한다고 가르치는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하나 있어요. 저 원하는 자동차를 가리키면서 엄마를 쳐다보는 거죠. 약간 자폐가 있는 애들은 어떤 걸 원할 때 그거를 계속 보고 엄마를 쳐다보지가 않아요. 정상적인 아이는 엄마를 쳐다보고 그 물건도 쳐다보면서 포인팅을 하거든요. 그래서 시선으로 말을 하는데 그게 바로 엄마랑 상호작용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자폐가 있는 친구들은 자동차를 꺼내달라고 시선 표현을 못하면서 엄마 손을 가져와서 바퀴만 돌려요. 그게 이제 엄마 손을 도구로 이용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어, 포인팅하는 거에 이제 굉장히 이제 자폐의 중요한 신호가 될 수 있고요. 이제 십팔 개월쯤 되면 아주 명확한 신호가 나타날 수가 있는데요. 그게 바로 역할놀이거든요. 애기 주방놀이 하면서 이제 음식을 가짜로 써는 척을 한다든지, 아니면 빈 컵에서 물을 마시는 척을 한다든지, 이제 자기가 엄마가 된 것처럼 인형한테 뭐 가짜 젖병을 막 먹여주는 척을 한다든지, 그런 게 다 역할놀이가 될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자폐가 있는 친구들은 이런 역할놀이를 거의 못하는 것으로 돼 있고, 굉장히 자폐를 예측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신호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폐인 친구들 중에서도 역할놀이를 할 수 있는 친구들도 있나요?
그거는 굉장히 좀 강한 신호 중에 하나라서 자폐 성향이 있는 친구들은 역할놀이는 잘 못하는 걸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상동 행동이나 이상 행동들을 보일 수 있는데, 이쯤 되면은 거의 이제 엄마들이 알아채시는 그런 행동들이에요. 그래서 약간 이상 행동이라는 거는 손동작을 눈앞에서 이렇게 막 한다든지, 약간 자극 추구하는 거거든요. 아니면 흥분했을 때 양옆으로 손을 떤다든지, 이렇게 주먹을 쥔다든지, 그래서 자극을 추구하는 그런 행동, 또는 같은 행동을 반복하는 거, 상동 행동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자기 몸을 굴린다든지 방방방방 뛴다든지 이렇게 빙글빙글 돈다든지 하는 그런 행동들, 그런 것들도 약간 자극을 추구하는 자폐의 행동들이고, 그런 것들은 아주 조기 발견하는 데는 그렇게 큰 도움은 되는 것 같진 않아요. 조기 발견에는 그런 역할놀이나 미러링 하는 거, 호명 반응, 그런 어릴 때 돌전에부터 볼 수 있는 신호들을 잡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고요. 아이가 많이 어리면은 이런 행동들이 일관성 있게 나타나지 않거나 좀 애매하게 나타날 수 있어서 제가 이제 자가진단 테스트를 어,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되게 조기 발견을 위해서 만들어진 검사예요. 그러니까 큰 아이들을 진단하기 위한 검사가 아니라 굉장히 어린 시기에 조기 발견을 하기 위해서 그때그때 수정되고 신뢰도 높은 검사인데, 굉장히 제가 아까 말씀드린 증상들을 굉장히 자세하게 여러 항목에 걸쳐서 어, 설문조사를 하고 있어요. 언어 쪽을 클릭하셔서 들어가면 코리안으로 한국말을 선택해서 어, 설문조사를 하시, 어, 받으시면 되시고요. 대부분 십 분, 십오 분 내로 쉽게 쉽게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이제 결과가 뜨거든요. 그러니까 자폐 리스크가 높다, 아니다 이렇게 뜨고, 만약에 높다라고 나온 경우는 어, 전문의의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엄마들이 너무 한 가지 증상만 가지고 거기에 꽂혀서 뭐 자폐인지 아닌지 되게 걱정을 많이 하시기도 하거든요. 특히 이제 다른 거 다 잘하는데 이제 언어 발달만 조금 늦는다든지, 아니면은 성격이 조금 얌전한 친구들, 이런 친구들도 어, 상호작용도 잘 되고 하는데 말이 잘 안 되거나 뭐 잘 웃지 않는다 <laughs> 이래서 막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일단 되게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중요한 그런 신호들을 잘 관찰을 하셔가지고 그래도 놓치지 않게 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